안녕하세요. 이오공 리본꽈샤 창시자입니다. 오늘 다룰 영상은 바로 이제 복부입니다. 특히 이제 나이가 좀 많이 들면서 복부가 이제 비만 쪽에서도 그렇지만 특히 이제 처지고 주름지고 탄력이 전혀 없는, 그러니까 근육량이 다 빠져버리고 난 다음에 이 배를 보면은 엄청난 독소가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복부의 살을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늘어져 있는 살을 탄력적으로 다시 복구를 시켜내는 일입니다. 자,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타봉요법입니다. 특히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배 복부 쪽에 엄청난 어혈들이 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쌓인 어혈을 처리할 생각을 안 하고 다른 방법을 선택해서 복부 살을 뺀다라면 당연히 늘어진 살들이 축축 더 처져서 엄청나게 주름진 그런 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자, 이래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진 타봉입니다. 이 타봉을 통해서 이렇게 어혈을 많이 많이 마구마구 빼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어혈 독소들은 반드시 병을 일으키게 되는 그런 인자들이기도 하고, 실제로 이런 독소를 빼지 않고 비만 쪽에서 뭔가 복용을 하고 먹는 약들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 한 번쯤 생각을 해 보셔야 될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어혈이 쌓이는데도 불구하고 이 어혈을 처리하고 청소할 생각을 안 하고 자꾸 뭔가를 집어넣는다면 그것도 또한 부작용입니다.